버찌 코스예요. 우리 버찌 코스 너무 아름답죠. 버찌 코스 좀 멀어서 길어서 사실 점수 내긴 쉽지 않지만 홀은 정말 너무 훌륭한데. 버찌 코스 라운딩 할게요. 버찌 파5의 홀이에요. 파5 멀지 않아서 드라이브 잘 날리면 우드 하고 해서 이글도 하는 샷. 하지만 레이디는 뭐 파로도 만족. 파도 안 돼요. 벙커도 많고. 아이고 이런. 여기 해저드에 퐁당하지 않고 드라이버도 잘 나오고 우드도 잘 쳤어요. 3on 할 것 같은데 일단은 더 가봐야. 어프로치 성공! 오늘은 바람과의 전쟁. 너무 많이, 또 여기 안 흔들리네요. 엄청났어요. 가을은 골프장에서 랄랄랄랄랄랄라. 너무 아름답죠. 옆홀이에요. 와, 진짜 이러니 골프장에 이 가을에 안 올 수가 있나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아, 진짜 전경이 예술입니다. 이 긴 해저드 대박이죠. 여기다가 제가 한 두 번 빠뜨렸어요. 오늘 안 빠뜨릴 거예요. 벙신 알사장의 벙커샷. 나이스 벙신! 3on 한 줄 알았는데 후룩 뒷바람에 굴러가가지고 어프로치 3번 트리플. 웬일? 160m 파3, 레이디는 130 파3예요. 해저드가 바다같이 넘네요. 해저드 넘어서 그냥 있어요. 그래서 끊었어요. 오른쪽으로. 추워서 <laughs> 밍크 조끼. 밍크 조끼 입었는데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아, 밍크 입고 치는 이거 웬일? 여기는 캐나다 로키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로키 갔을 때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사랑해요. 아, 좋아.
300m 파4의 홀이고요. 이것도 이제 이 긴 해저드의 연장선상에 있어서 여기 잘 쳐야 돼요. 여기 쉽지 않아요. 앞에 벙커가 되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전반 좀 어려운 홀이었는데요. 끊어오는데 둘 다 샷이 잘 맞아가지고 two on에서 3퍼 됐어요. 보기 만족.
좋아, 들어, 좋아.
샷!
오이. 오른쪽.
자, 6번 홀 파4입니다. 벙커가 도사리는 홀. 야, 진짜 아름다워요. 핸디캡 1번 홀에서 거리로 확실히 너무 예뻐요. 뭐 예술이네, 예술. 와, 진짜 뭐. 8, 5, 7번 홀. 잘 가야 돼요. 추워서 얼어 죽겠어, 얼어 죽겠어. 이제 한국에서 골프는 이제 못 칠 것 같아요. 후반 되니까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바람이 얼마나 심하게 불었는지 그린의 낙엽이 난리도 아니에요. 삼성에서 이런 일은 없는데 오늘 대단해요. 나이스.
나이 많아야
30 파3예요. 왼쪽엔 벙커가 많아서 오른쪽으로 해야 돼요. 오른쪽.
좋다. 이거 좋아요.
그러니까.
아니, 나 넘겨버려야겠다.
넘기는 게 낫지.
아, 넘겨버려.
저 끝에 넘기면 다시 내려와.
뭘 가요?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내려온다니까? 내려온다고. 뭐라는 거야? 누나 자꾸 치려 그러는데.
<laughs> 쳐보니 지랄이더라고. 아, 이걸 이렇게 치는구나. 나이스! 잘 쳤어. 아이고, 드디어 라스트 홀로 왔습니다. 아우, 빨리 끝나고 뜨거운 물에 풍덩하고 싶어요. 아, 나름 우드가 또 짝짝짝짝 맞아줘서 샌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저 왼쪽은 절벽이라 이쪽으로 보낼 수밖에 없는. 나이스! 오, 나이스!
오케이! 마지막 한 됐어!
그렇지.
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추운데 애쓰셨어요.